사회적 경제가 무엇인지 들어보셨나요? 지금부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사나, 너 우리 오산시의 사회적 경제 나눔장터인 오마켓이라고 들어봤어? 사회적 경제? 그게 대체 뭔데? 사회적 경제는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윤을 극대화하는 것보다 공공의 문제를 해결하는 걸 더 우선시하는 경제활동을 말하는 거야. 그중 사회적 기업은 사회 문제 해결을 고민하며 공공의 이익을 추구하는 기업이고, 협동조합은 조합원이 함께 소유하며 조합원 전체의 이익을 추구하고 있지. 마을기업은 마을 주민이 주체가 되어 지역 공동체의 이익을 쉽게 실현할 수 있고, 자활기업은 두 명 이상의 기초생활수급자나 저소득층의 탈빈곤을 위해 운영하고 있어. 그리고 오산시에는 이런 기업들이 총 백네 개나 등록되어 있지. 그중 두 개만 살펴보자면 물향기 농사는 지역 주민들이 함께 지역 전체의 소득을 향상시키고 있고, 로덴카페 협동조합은 스스로 일자리를 창출하며 사회에 공헌하고 있어. 오산시의 이런 다양한 소비에 참여한 것만으로 사회적 경제에 공헌할 수 있으니 한 번씩 경험해보는 것은 어떨까요?